안녕하세요. 홍순래입니다. 아, 저희 홍순래 박사 꿈해몽에서 실증사례에 바탕을 둔 올바른 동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많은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이번 시간에는 좀 재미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억 즉석 복권 당첨 꿈의 실현이 어떻게 될 것인가? 예, 즉석 복권 오억 원 당첨을 예지한 꿈에 공정한 평가를 받기 위해서 육하 원칙에 따라 적어 보겠습니다. 매우 재미있고 흥미로운 놀라운 이야기를 살펴보겠습니다. 저도 결과가 기대됩니다. 예, 즉석복권 오억 당첨을 예지한 꿈 공개. 예, 현재 임플란트 시술 중이라 좀 발음이 정확하지 않더라도 또 다소 흉측하게 보이더라도 양해 바랍니다. 예, 육하 원칙에 따라 살펴보겠습니다. 예, 첫 번째, 누가? 예, 현재 춘천에 거주하고 있는 두 사람이 되겠습니다. 한 사람은 바로 제 자신, 몽주학술원 원장 본인이 되겠습니다. 예, 또 한 사람은 춘천의 땡땡 철학관 원장이 되겠습니다. 자, 언제? 예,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일 오후 한 시경 나눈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예, 땡땡 철학관 원장이 그날 새벽에 꾼 꿈 이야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예, 서로 꿈과 사주에 관해서 대화를 나눴습니다. 예, 세 번째, 어디서? 예, 춘천의 땡땡 철학관 원장 사무실이었습니다. 자, 무엇을? 예, 땡땡 철학관 원장이 새벽녘 꾼 꿈에 관하여, 또 철학관 원장이 한 달여 전에 꾼 꿈에 관해서 오억 즉석 복권에 당첨 예지될 것이라는, 예, 스피또 이천에 십억도 가능하다 하겠습니다. 예, 단서는 네 번째로 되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 어떻게? 예, 즉석식 및 로또 복권에 대해서 대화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철학관 원장이 새벽녘 꿈 꿈에 관하여 꿈의 내용을 분석하고 대처 방안을 논의한 것이 되겠습니다. 여섯 번째, 왜? 예, 철학관 원장이 꾼 꿈이 즉석식 오억 복권에 네 번째로 당첨될 것이라는 것을 공개함으로써 예지적 꿈의 세계를 널리 알리고자 함에 있습니다. 어찌 보면 김칫국부터 마시고 있죠? <laughs> 예, 우리 인생길에는 보이지 않는 운명의 길이 있습니다. 동양학에서 그러한 것을 미리 보여주는 것으로 꿈과 사주를 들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 꿈의 적중률은 구십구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사실 저는 백 퍼센트라고 말하고 싶은데 그래도 일 퍼센트 <laughs> 좀 뺐습니다. 사주의 적중률은 이상이라 하겠습니다. 예, 적중률은 예지적 꿈의 세계가 뛰어나면서 한치의 거짓도 오차도 없지만 꿈은 꿔야만 하는 그러한 단점이 있습니다. 이 경우에 사람마다 꿈꾸는 능력 차이가 존재한다 하겠습니다. 예, 사주는 적중률이 꿈보다 뒤떨어지지만 인생길 전체를 개괄적으로 살펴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사주와 꿈은 상보적인 관계에 있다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로또 복권 당첨 등의 재물운이 들어오는 경우에 꿈과 사주로 예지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재물 관련으로 실현될 수 있는 꿈을 꾸었을 경우에 예, 사주상으로도 뜻밖의 재물운이라 할 수 있는 편재운이 장차 강하게 들어오고 있다면 로또 당첨이나 뭐 뜻밖의 유산 상속 등 막대한 재물운으로 실현된다 하겠습니다. 예, 제가 유튜브에 올려놓은 로또 복권 관련 동영상이 되겠습니다. 추천 동영상 로또 꿈에 이것만은 꼭 일, 이, 삼, 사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 철학관 원장이 꾼 꿈을 요약해서 올려봅니다. 꿈의 예지대로 오억 즉석식 복권의 당첨으로 실현된다면 여기에 주고받은 사십여 분의 녹음 파일의 전체 내용을 다시 올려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자, 꿈 이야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 전에 잠시 피알 <laughs> 예, 제가 올려놓은 로또 복권 당첨 꿈 분석 이십 가지 꿈, 뭐 일본어, 영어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예, 특히 자막이 있으니까 아주 보시기 좋습니다. 이 밖에 로또 복권 당첨 대박의 똥 대변 꿈, 또 사주와 꿈의 상보적 관계, 좋은 꿈과 편재운이 올 때 로또에 당첨된다. 또 이럴 때 로또를 사라. 삼십 선 해가지고 생생한 꿈, 반복적인 꿈을 꿀 때, 자신 및 가족 친지가 돌아가면서 꿈꿀 때 동영상으로 올려져 있습니다. 예, 용꿈을 꾸고 복권에 당첨된 사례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예, 제가 이천십삼 년 출간한 로또 복권 당첨 꿈해몽 책이 있습니다. 요 표지인데요. 관심 있는 분은 사 보시기 바랍니다. 예, 철학관 원장이 꾼 재물 관련 첫 번째 꿈에 관해서 매주 월요일 오후 열 시에 진행하는 홍순래 박사 티비 실시간 채팅 시간에 한 달여 전에 언급한 바가 있습니다. 예, 꿈에서 러시아 푸틴 대통령이 한 상자 가득 이렇게 루불화를 주는 것을 받는 꿈이었답니다.
그 꿈 이야기를 듣기 전에 철학관 원장과 저녁 겸 술을 한잔하고 편의점 앞 의자에서 이야기를 나누는데 이 꿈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예, 당시에 저녁을 제가 얻어먹어서 편의점에 담배를 사러 들어갔다가 로또 열 장을 구입해서 반반씩 나눠 가진 상황이었습니다. 서로가 당첨 시에는 당첨자가 칠십 퍼센트 갖고 상대방에게 삼십 퍼센트 주기로 약속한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재물운의 꿈이 로또 당첨으로 반드시 실현되지는 않습니다. 뜻밖의 유산 상속이라든지 처한 상황에 따라 기타 좋은 일로 이루어진다 하겠습니다. 예, 결과는 <laughs> 꽝이었습니다. 예, 그러나 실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엄청난 꿈의 예지일수록 꿈의 실현은 어느 정도 시일이 지난 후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즉 사소한 개꿈일수록 비교적 이, 삼 일 내에 빨리 실현되고 있습니다. 제가 몇 번 말씀드렸는데요. 보통 꿈꾸고 이, 삼 일 내로 이십, 삼십 퍼센트, 일주일 내로 오십 퍼센트, 보름 내로 육십 퍼센트, 한 달 내로 칠십 퍼센트, 두 달 내로 팔십 퍼센트, 석 달 내로 구십 퍼센트 해서 웬만한 꿈은 석 달 내로 실현되고 있습니다. 나머지는 뭐 오 개월, 십 개월, 일 년, 삼 년, 오 년, 십 년, 이십 년, 심지어 오십 년 뒤에 실현되기도 합니다. 예, 태몽은 평생에 걸쳐 실현되고 있습니다. 예, 철학관 원장 사무실에서 주로 꿈과 사주에 관한 여러 이야기들을 자주 나누고 있습니다. 그랬는데 바로 그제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일 점심 후에 들렀더니 기다리고 있었다면서 자신이 새벽녘에 꾼 꿈 이야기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예, 평생에 그런 희한한 꿈, 생생한 꿈은 처음 꿔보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잠깐 <laughs> 꿈에 관련된 대화 내용을 녹음 파일로 저장해 두었지만 그것은 당첨 시에 공개하기로 하고 일단 꿈의 내용을 간추려 살펴보겠습니다. 예, 어두컴컴한 어느 좁은 동굴, 뭐 길, 터널 같은 것을 간신히 빠져나가고 있는데 뒤에서 뱀이 다리를 무는 것이었답니다. 예, 간신히 빠져나와서 보니까 뱀이 아닌 커다란 구렁이였다는 거죠. 그런데 이 구렁이가 캑 하고 입에서 무언가 토해 놓았는데 이렇게 보니까 하얗게 반짝이는 커다란 다이아몬드였다는 겁니다. 예, 앞에는 세 사람이 서 있는데 머리에 분홍빛의 월계관을 쓰고 있었답니다. 그런데 가운데 사람이 말하기를, 예, 당신이 검왕이다. 예, 복권 네 번째 당첨자고 이제 한 명 남아있다. 깨어나니까 꿈이었답니다. 신기해서 인터넷에서 검색해 보니까 복권도 여러 가지가 있더랍니다.
그 중에서 스피또 오백, 천, 이천에 즉석식 복권이 있었답니다. 그 중에서 스피또 천 즉석식 복권이 팔월 구일까지 세 명이 당첨되어 있었다는 거죠. 꿈에서 네 번째로 당첨된다고 했는데, 예, 그러면서 뭐 일 년에 뭐 한 다섯 사람이 당첨된다고 그랬는데, 저도 살펴보니까 일 년에 다섯 사람이 아니라 거의 매달 한 다섯 명 정도가 당첨되고 있더라고요. 예, 이러한 꿈을 철학관 원장이 팔월 십일 날 새벽에 꾼 꿈이었습니다. 예, 그리해서 네 번째 당첨의 주인공을 기대하면서 즉석식 복권을 샀는데 결과는 꽝이었습니다. 예, 그래도 지속적으로 사보라고 그렇게 말을 해줬는데, 그런데 어제 아침 팔월 십일일 날 인터넷에 들어가 보니까 네 번째 당첨자가 스피드 천에서 나와 있던 거예요. 한마디로 날이 샌 거죠. 예, 살펴보니까 즉석복권 스피또 천에서 매달 다섯 명 정도 당첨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그리하여 스피또 천은 이번 달은 이제 물 건너간 것으로 보여집니다. 스피또 백이건 스피또 이천이건 세 번째 당첨이 이루어진 것을 확인하고 구매해야 하는 상황이라 하겠습니다. 그런데 스피또 백은 당첨금이 이천만 원이니 적은 액수라 구매를 권하지 않았습니다. 스피또 이천을 살펴보니까 일억 당첨도 있고 십억 당첨도 있었습니다. 예, 꿈의 예지는 절대적입니다. 네 번째로 당첨되는 것을 찾아서 구매를 해야 할 것입니다. 이제 다음 달을 기약해야 하는, 예, 다음 달에도 세 번째 당첨자까지 나온 뒤에 구매를 해야 할 것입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로 절대로 당첨되지 않습니다. 꿈에서 예지해 주었듯이, 예, 어찌 보면 이렇게 머리 써서 스피또 즉석복권을 구매할 필요도 없습니다. 상징적인 꿈의 실현은 전자동 시스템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연하게 스피또 즉석복권을 구매한다 할지라도 네 번째로 당첨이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예, 푸틴에게 루불화를 상자 하나 가득 받는 꿈에 이어서 뱀에게 물린 꿈, 예, 뱀이 재물이나 이권의 상징인 경우가 있으며 물렸다는 것은 그 영향권 안으로 들어간다는 상징 의미가 있습니다. 또 뱀인 줄 알았더니 큰 구렁이로 입에서 다이아몬드를 뱉어낸 꿈, 이 역시 아주 좋다 하겠습니다. 예, 뱀보다는 구렁이가 보다 큰 영향력을 지닌 재물 이권 대상의 상징으로 이루어진다 하겠습니다.
예, 또 다이아몬드가 재물의 상징으로 이때 뱉어놓은 다이아몬드가 컸을수록 큰 액수의 당첨으로 이루어진다 하겠습니다. 예, 그 철학관 원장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다이아몬드를 이렇게 내가 손으로 받지 않았는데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던데, 예, 태몽의 경우에 연못 속에 잉어를 보는 것만으로도 태몽으로 아이를 갖게 됩니다. 꼭 연못 속에 잉어를 야 이리 와 이놈아 해가지고 잉어를 치마폭에 안아야 태몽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꿈에서는 보는 것만으로도 소유, 획득, 점령의 상징 의미가 있겠습니다. 예, 세 사람이 분홍색의 월계관을 쓰고 있었는데, 예, 이미 당첨된 세 사람을 상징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가운데 사람이 당신이 네 번째 검왕으로 되었다. 이제 한 사람 남았다는 꿈은 즉석식 복권에 뭐 칼인 검이 그려져 있거나 다이아몬드 그림이 있는 즉석식 복권을 사라고 일러줬습니다. 왜서 그러냐? 예, 꿈사례에 하늘로부터 여러 마리 말이 끄는 마차가 다가오다가 돌아가는 꿈을 몇 번 꿨답니다. 복권을 샀지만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마침내 마차가 이마에 턱 닿는 꿈을 꾼 사람이 있었습니다. 복권을 사러 갔는데 말이 끄는 마차가 그려져 있는 복권을 구매하고 당첨된 사례가 있습니다. 예, 꿈사례 두 번째로 좀 오래된 꿈 내용이라 제 기억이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아라비안 나이트에 나오는 신드바드가 보석인지를 가져오다가 똥물에 빠뜨리는, 예, 이러한 꿈을 꾸고 복권을 사러 갔는데 신기하게도 인쇄된 복권에 신드바드 관련 그림이 그려져 있었답니다. 이거다 하고 샀는데 당첨된 사례가 있습니다. 이처럼 꿈속에 나타난 전개물이나 상징표상물 하나하나에 의미가 다 있습니다. 따라서 인쇄된 복권에 검이 그려져 있거나 뭐 다이아몬드가 그려져 있거나 또는 구렁이가 있는 그림도 관련이 된다 하겠습니다. 그러한 그림이 인쇄된 즉석식 복권으로 당첨될 가능성이 높다 하겠습니다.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 야, 나도 한번 검이 그려져 있는 즉석식 복권을 사봐야지. 예, 사지 마십시오. <laughs> 될 가능성이 없습니다. 여기 철학관 원장이나 네 번째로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어떤 사람은 정초부터 좋은 꿈을 여러 가지 꿔오다가 가을에 당첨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아마도 가을에는 당첨될 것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즉 코스모스가 피어있는 들판에 불길이 일어나는 꿈을 꾸었기에 예, 코스모스가 나온 것 이외에는 꿈 내용이 정확하지 않습니다. 예, 하지만 코스모스 하면 가을을 연상하듯이 가을에 복권에 당첨되는 일로 실현되고 있습니다. 예, 즉석식 복권이 아닌 로또에 당첨될 수는 없는 것일까? 예, 여기에 관해서도 서로 이야기를 주고받았습니다. 제가 보기에 실현 가능성은 떨어지지만 로또 복권에 당첨될 수도 있습니다. 이 경우에 복권 당첨자는 총 다섯 명이 될 것입니다. 꿈속에서 가운데 사람이 말하기를 당신이 복권 네 번째 당첨자고 이제 한 명 남아있다 했듯이 당첨해서 네 번째로 정해지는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로또 당첨으로 실현된다면 그것도 다섯 명이 로또에 당첨되는 주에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아주 놀라운 일이 될 것입니다. 하늘에서 당첨자가 발표되기 전에 선정하여 나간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철학관 원장은 네 번째로 지금 선정된 거죠. 예, 꿈의 가능성을 본다면 로또 당첨자가 총 다섯 명이 나오는 때에 당첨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봤을 때 로또보다는 스피또 즉석식 복권에서 네 번째 당첨으로 실현될 가능성이 높다 하겠습니다. 또한 당첨된다면 꿈의 예지대로 어차피 스피또 즉석 복권에서 네 번째로 당첨되는 운명이기에 가장 적은 액수인 스피또 오백 복권을 구매하는 것은 어리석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알고 보니 이전의 즉석식 복권과 달리 즉석 복권 당첨 내역이 많이 달라져 있었습니다. 이전에는 즉석식 복권 당첨이 연식으로 이천만 원 발행되었습니다. 즉 두 장을 샀을 때 최대 사천만 원에 당첨되는 때가 있었습니다. 나머지는 사소한 것들, 뭐 노트북 등등 승용차, 여행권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따라서 엄청난 재물운이 들어오는 꿈을 꾸었을 경우에 굳이 즉석식 복권을 사기보다는 로또 등을 구매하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어차피 재물운으로 다가왔는데 작은 것보다는 큰 것으로 실현되는 쪽을 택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즉석식 복, 즉석식 복권에 당첨되어 하찮은 재물운으로 실현될 수 있기에. 그런데 이번에 알고 보니 새로운 즉석식 복권에서는 액수가 많이 올려져 있었습니다. 인터넷 검색 결과 스피또 이천의 경우에 십억까지 당첨 금액이 있었고 스피또 천의 경우에 오억 원 당첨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스피또 오백의 경우에 이천만 원 당첨으로 되어 있었고요. 상징적인 미래예지 꿈은 백 퍼센트 꿈의 예지대로 실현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예, 가슴 아픈 얘기로 전화 상담 해오신 분이 참외가 썩어서 버리는 꿈을 꿨다고 했습니다. 가입 여건에서 제가 유산할 것이라고 좀 단정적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예, 한 열흘 후에 유산됐다는 문자를 보내주셨습니다. 총 맞아 죽는 꿈 외, 예, 저 남쪽 지방에서 어느 아버님이 따님의 행정고시 합격 여부를 물어온 꿈이었습니다. 이 총 맞아 죽는 꿈 말고도 다른 몇 가지 꿈이 있는데 다 좋았습니다. 예, 저는 홍순래 박사 꿈의 몽에 이름을 걸고 합격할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예, 얼마 지나서 딸이 최종 합격했다는 그러한 연락을 보내주셨습니다. 이렇게 상징적인 미래예지 꿈은 꿈의 예지대로 실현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예, 다시 철학관 원장이 꾼 좋은 꿈을 살펴보면 한 달여 전에 푸틴에게 상자 가득 루블화를 받는 꿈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팔월 십일 날 새벽에 꾼 꿈으로 뱀에게 다리를 물린 꿈, 예, 뱀인 줄 알았던 구렁이 입에서 다이아몬드를 뱉어낸 꿈, 세 사람이 월계관을 쓰고 있었는데 가운데 사람이 당신이 네 번째 검왕이라던 꿈, 이제 한 사람 남았다는 꿈, 예, 이러한 미래 예지적인 꿈으로 미루었을 때 저는 즉석식 복권에서 네 번째로 당첨될 수 있다고 확신을 하는 편입니다. 예, 좋아요 및 구독 또 멤버십 가입하시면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제 또 본인이나 집사람, 가족 누군가 엄청나게 좋은 꿈을 꾸게 될 수가 있습니다. 이 경우에 꿈의 실현이 점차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예, 복권 당첨자 가운데 본인이 좋은 꿈을 연달아 꾸게 되거나 이렇게 가족이 돌아가면서 꿈을 꾼 사례도 무수히 많습니다. 예, 새로운 꿈 이야기를 듣게 되면 여기 다시 공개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이번에 만약 복권에 당첨된다면 철학관 원장이 당첨금의 십 퍼센트를 주기로 약속했습니다. 저번 푸틴으로부터 루블화 받는 꿈을 꿨다고 했을 때는 나 자신의 돈으로 만 원어치 사서 반반씩 나누고 당첨되는 사람이 칠십 퍼센트를 먹고 삼십 퍼센트는 상대방에게 주기로 약속했었지만 복권에 당첨된다는 것은 하늘이 내려준 크나큰 선물인 것입니다. 아무나 되지 않습니다. 복권 당첨은 철학관 원장에게 실현된다 하겠습니다. 선행을 베풀고 음덕을 쌓아온 데 대한 하늘의 보답이요 격려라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저는 팥고물로 <laughs> 복권 당첨금의 십 퍼센트, 어, 그게 어딥니까? 제발 그렇게 실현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예지적 꿈의 세계를 좀 믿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예, 제 자신도 아주 오래전에 한 육, 칠 개월 전인가 그 이전에 아주 좋은 꿈을 꾼 바가 있습니다. 하얀 목련꽃이 활짝 핀 나무를 보는 꿈이었습니다. 꿈속에서도 아주 기분 좋은 게 느껴지는, 예, 그 후에 무슨 좋은 일이 있으려나 기대감 속에 살아왔습니다. 예, 그런데 얼마 전에 팔월 이일 날 큰며느리가 칠 대 일의 경쟁률을 뚫고 교육행정직 공무원 시험에 합격하는 좋은 일이 있기는 했습니다. 하지만 목련나무의 꿈이 재물운으로 실현될 수도 있습니다. 복권에 당첨된 금액의 십 퍼센트 <laughs> 예, 꿈이 몇 달 뒤에 실현되는 것을 믿으라는 말이냐 하면서 반문하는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예, 제 자신의 답변은 몇 개월 지나서 실현되는 걸 가지고 뭘 그러냐? 삼 년, 오 년, 십칠 년, 이십삼 년, 심지어 오십여 년 뒤에 실현되는 것도 많습니다. 예, 태몽은 평생에 걸쳐서 실현되고 있습니다. 예, 자세한 것은 유튜브에 꿈은 언제 실현되는가 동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 건너방의 사심이 장지문에 가려서 보이지 않게 된 태몽을 꾼 부부가 있었습니다. 아들을 낳았으나 육이오 때 피난길에 아들이 행방불명됩니다. 죽은 줄 알았는데 오십여 년 지나서 남북 이산가족 찾기 행사 때 북쪽에서 남쪽의 부모를 찾는다고 나왔습니다. 참 너무나 신비한 태몽에 입이 쩍 벌어집니다. 예, 이것뿐이겠습니까? 어린 소녀가 어릴 때 꿈만 꾸면 이름 모를 산길을 걸어가는 꿈을 수없이 꿨는데 나이 들어서 알고 보니까 기도원 산길로 가는 길이었답니다. 예, 기다려집니다. 철학관 원장의 꿈이 언제 꿈이 실현될지. 예, 스승이신 고 한건덕 선생님은 천구백칠십삼 년도에 사나이가 돌탑을 허물며 일하는 예지적 꿈을 꾸셨습니다. 그리고 예지적 꿈의 실현을 확신한 나머지 천구백팔십 년 약 한 칠 년 뒤에 저서인 꿈과 잠재의식의 첫머리에 그림과 함께 사나이 관련 꿈의 예지적 꿈의 몽을 해 놓으셨습니다. 한번 꾼 꿈은 반드시 실현된다는 그 믿음을 지니시고 예, 여기에 관해서도 유튜브 동영상에 올려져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 꿈의 실현은 천구백구십칠 년 첫 만남에서 한건덕 선생님이 사나이가 이렇게 중얼거리셨는데 사나이로 상징된 필자와의 운명적인 만남이 예, 햇수로 따지면 이십사 년 만에 이루어졌습니다. 한편 꿈이 아닌 사주상으로 일반적으로 보자면 용신에 해당되는 오행이 오거나 뜬금없이 들어오는 재물을 뜻하는 편재운이 강해지는 시기에 당첨의 행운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예, 김칫국 먼저 마신다는 말이 있지만 예의적 꿈의 실현을 믿어 의심치 않기에 여기에 이렇게 올려봅니다. 다만 한 가지 꿈의 의외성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미 올려진 동영상 꿈의 의외성에 관하여에 나오는 얘기로 안 좋은 꿈을 꾸고 큰 며느리의 시험 불합격으로 알았으나 제 자신이 기차를 놓치는 일로 실현된 사례를 살펴본 바가 있습니다. 이처럼 의외의 엉뚱한 곳에서 뜻밖의 유산 상속 등 재물이 생기는 일로도 가능하기는 합니다. 하지만 반드시 재물운의 좋은 일로 실현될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여기 이렇게 성급하게 복권 당첨이 되기도 전에 꿈 이야기를 공개하는 이유는 예의적 꿈의 실현성을 절대적으로 믿는 것도 있지만 이렇게 예의적 꿈의 세계가 존재하고 있음을 몸소 입증하고자 합니다. 제가 너무 좀 황당한 얘기 했나요? <laughs> 제발 즉석식 복권 당첨으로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저도 팥고물 <laughs> 십 퍼센트 그런 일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 자신의 올려놓은 동영상, 하나의 동영상으로 보는 홍순래 박사 꿈해몽, 이 책이 천팔백십 쪽에 해당되는데 구십삼 분으로 올려져 있습니다. 예, 한번 시청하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당첨으로 실현되었을 때 실증 사례로 주고받은 녹음 파일을 올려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림사항으로 홍순래 박사 꿈해몽 사이트 및 유튜브에서 검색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꿈과 사주에 관심 있는 분들의 채널 멤버십 가입을 부탁드립니다. 사이트 정회원 승격 및 월요일 오후 열 시부터 열한 시에 채팅방에서 다양한 의견을 나누실 수가 있습니다. 많은 참여와 성원을 부탁드립니다.